여러분 이제 건강검진 하시게 되면 꼭 금식하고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이 경우에 모두 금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. 혈액검사를 할 때 공복이 꼭 필요한 경우는 공복혈당 검사, 그리고 당부하 검사, 그리고 콜레스테롤 검사 정도가 금식이 필요한 경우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제 금식을 하고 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루 종일 쫄쫄이 굶고 오는데, 사실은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물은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공복 시간은 보통 한 여덟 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. 하지만 위내시경을 할 경우에는 물도 드시면 안 되시고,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고혈압 약만 빼고는 완전히 쫄쫄 굶고 오는 게 맞습니다. 복부 초음파 같은 경우에도 물도 드시지 않고 검사를 하셔야 되는데, 그 외에 기본적인 혈액검사, 예를 들면 갑상선 검사라든가 일반 당 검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금식할 필요가 없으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검사를 할 때 이거를 내가 스스로 생각해서 무조건 금식하고 가야지, 이게 아니고 꼭 병원에 물어봐서 나만 쫄쫄이 굶고 오지 않는 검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